자, 오늘 중학교 3학년 7과 동아윤, 우리 구의중학교 3학년 7과 분사구문의 문제풀이 해야 되는 차례인데 지금 채점은 완료했고요. 틀린 문항들 얘기해주면 틀린 문항들 위주로 해서 풀이 수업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불러주세요. 13번이요. 그 전에 없어요. 경매받는 것 같아. 13번. 13번이요. <laughs>
10번 왜 틀렸는지 알면.
어디 틀린지 알면 상관없어요. 13번 같이 보도록 하죠. 가장 적절하게 나타난 건 뭐니? 라고 되어 있네요. 화면 보시고 같이 풀어볼게요. Walking along the street. 길 따라 걸었다 이 얘기죠. 제인이 came across 밑줄 좀 쳐보세요, 얘들아. Came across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요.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이에요. 우연히 마주쳤다. 그러니까 길 따라 걸으면서 제인이 마주쳤어요, 우연히. 누구를? 그녀의 옛 친구를 봤다 이거죠. If면 얘들아 조건이잖아? 그러면 만약에 걷는다면 친구를 계속 만나는 거야. 걸어가면 또 만나고 걸어가면 또 만나고 아니겠죠. Since 때문에, 그 다음에 while 뭐뭐 하는 동안, 그 다음에 because 뭐뭐 때문에 지우시고요. Although 비록 아니죠. 정답 3번 걸리면 되겠죠? 됐어요. 자, 만약에 이거 if면 진짜 재밌는 얘기야. 이 도로를 걸으면 자꾸 옛날 친구들을 만나. <laughs> 왠지 이 도로로 자꾸 걸어 다니겠죠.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몇 번 갈까요? 오케이. 자, 얍, 얍, 얍. 잠깐만요. 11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Having no money, I had to walk home. Had to walk. 시제가 뭐예요? 과거 시제인 거죠. Must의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인 거죠. 그쵸? Must는 과거 시제가 없다 보니까. 자, 돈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집에 걸어갔어요. 돈이 없었기 때문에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중에서 이유로 잡힐 수 있는 거 누굴까요? Since가 잡히겠다. 그쵸? 그다음 여기 과거 시제 예쁘게 들어온 것도 사실은 봐주셔야 돼요. 학교에서 어렵게 내신다면 당연히 이렇게 내시겠죠. 옆에다 하나 써보세요. Since I had had no money. 그 다음에 문제가 변형된다면 이렇게요. Having had no money. Having had no money. 라고 적어볼래요. 자, 선생님이 지금 파란색으로 추가한 게 약간의 차이점이 있죠.
우리 원래 쓰여져 있는 부분은요. Having no money라고 한다면 요거는 단순 분사구문인 거예요. 단순 분사구문은 동사 시제가 똑같을 때 쓴다 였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과거 시제라면 이렇게 had 똑같이 과거 시제로 해서 시제 일치를 시켜준다 이제 이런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파란색 부분 보세요. Having had 하는 순간 having pp 완료 분사구문이 되는 거죠. 그럼 시점이 하나 앞선다라는 거잖아요. 어디가 앞서요? 둘 중에. 그걸 알아야 돼. 부사절이 앞선다인 거죠. 그러니까 had had 하는 순간 과거 완료이자 혹은 대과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보다 하나 앞섰네 하면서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오케이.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몇 번 갈까요? 오케이. 같이 봐요. 자, 분사구문 예쁘게 바꿔봐 라고 돼 있어요. 봤더니 그녀가 소리를 질렀어요. Surprise her dad. 아빠가요. Turned around. 딱 돌아봤대요. 오케이. 일단 과거 시제 잡아놓고요. Surprised 라는 분사구문이 딱 하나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깜짝 놀랐다는데 PP 잡혀있잖아요. 누가 놀란 거예요? 주어가 지금 없죠. 그러니까 아빠가 놀랬다 이 얘기인 거죠. 아빠가 놀래서 아빠가 뒤돌아본 거예요. 얘들아, she 하면 일단 틀린 거죠. 그 다음에 being surprised 이거 당연히 안 되겠죠. 우리 PP 필요한 거니까. 그러면 지금 2번이랑 4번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 거네요. 됐어요? 아빠가 놀라셔서요. 이 얘기 써야 되는데 얘들아, 4번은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아빠가 놀래켰어. 목적어가 없네. 어법상 틀린 거예요, 일단. 오케이? 지금 어떤 구조예요? 아빠가 놀라셨어요. 그러니까 he was surprised. 이게 필요한 거죠. 이게 다 생략된 거지. 그 다음에 이유, because 혹은 as. 아빠가 놀라셨기 때문에 뒤돌아보셨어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됐어요? 자, 몇 번 갈까요? 자, 우리 36번 같이 풀이해 보도록 하죠. 바르게 바꾸지 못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Feeling sick이라고 돼 있죠, 얘들아. feel이 이형식 동사죠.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라는 보어 나오면 완벽한 거죠. 됐어? 그 다음에 항상 능동으로 쓰이겠죠. 누가 아팠대요? 내가 아파야 되겠죠. 그 다음에 과거 시제인 거 체크하시고요. 내가 아팠기 때문에 파티 못 갔어요. 됐죠? 이유도 예쁘다. 1번 패스. Hearing the news. 얘들아, 뒤에 목적어 있는 거 표시 넣어줄게요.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이어야 되겠죠. Hearing에다 표시한 다음에 능동 현재 분사. 오케이? 자, 내가 완전히 충격받았어. 뭐 했을 때? 내가 그 소식 들었을 때? 이 얘기죠. SVO. 능동으로 잘 잡혔죠? 그 다음에 was가 과거 시제죠? 그럼 heard도 과거 시제죠. 오케이? 위치가 뒤바뀌어서 써있는 거인 거죠. 상관없어요. 그죠?
그 다음 having no money with me. 나한테 돈이 없었어요. I can't help the beggar. 그 구걸하시는 분을 도울 수 없었다라고 써져 있죠. 돈이 없었기 때문에 누가? 내가. 그 다음에 여기 현재 시제죠. 그러면 똑같이 현재 시제로 가는 거죠. 이것도 괜찮네. 패스, 패스. Having few friends, 거의 없는 이란 뜻이죠. 이거 부정부사. 그럼 친구가 거의 없어서 데이비드가 맨날 외롭게 느낀대요. 됐어요. 없었기 때문에 이유가 돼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얘들아, although가 잡혀있네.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거죠. 그러면 비록 데이비드는 친구가 거의 없어도 lonely하게 느끼지 않아 doesn't feel이라고 잡혀야 되겠죠. 왜? 우리 양보의 접속사는 앞뒤 내용이 뭘로 묶여야 돼요? but으로 해석이 가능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그래서 얘가 틀려서 because나 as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시카가 어떻게 했어요? walked, 걸어갔는데 어떻게? 방 밖으로 걸어 나갔다라는 얘기겠죠. 뭐 하면서? Shouting aloud, aloud, 큰 소리로 라는 부사야. 큰 소리로 소리 지르면서겠죠. 뭐뭐 하면서 as, 동시 동작이에요. 그녀가 큰 소리로 소리 지르면서 하면서 방 밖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자, 몇 번 볼까요? 자, 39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바르게 고친 게 아닌 걸 찾아라 이거네요. Arriving at the station 일형식 자동사. 오케이? 그 과거 시제 체크. 그가 도착했어요. 오케이. 도착했을 때 그가 발견했어요. 기차가 떠나버린 것을요. 됐죠? Being only a student. 오로지 학생이래요. I can't afford. Afford가 to부정사랑 결합해서 쓰이는 거고요. 뭐뭐 할 여유가 없다란 뜻이에요. 내가 그러니까 결혼할 여유가 없어. 나 결혼 못해 이 얘기죠. 그럼 오직 학생이기 때문에 since 이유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can't가 현재 시제로 잡혔으니까 여기도 현재 시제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Turning to the left. 얘들아 말했지? 항상 장소, 방향, 길 설명 나오면 이거 뭐라고? 조건이라고. 그쵸? 누가? 당신이 꺾으시면요. 당신이 발견할 거예요. 괜찮죠? 그 다음에 sitting here in the sun. 어디에? 태양 아래에 여기에 앉아. I still feel cold. 근데 추워. 희한하죠? 태양 아래에 앉았으면 원래 따뜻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왜? 그럼 but으로 잡히는 거지. 됐어? 얘들아, but이니까 이거는 because가 아니라 누구다? although다인 거죠. 정확하게 아까 질문한 문제랑 정확하게 대비되는 문제인 거죠. 똑같지, 얘들아? 이해돼? 그것도 4번이 답 아니었어? Because라고 although를 물어본 문제였었던 거죠. 이해돼요? Seeing me! 나를 봤어요. He ran away. 그가 도망쳤대요. 나를 봐서 도망친 거죠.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라는 부사절 접속사예요. 그가 나를 보자마자 도망갔어요. 괜찮죠?
자, 49번 풀이해볼게요. 쓰임이 다른 걸 골라요. He danced singing in the rain. 이거 무슨 얘기냐면 분사 구문인지 아닌지 솎아내는 거야, 얘들아. 그가 표시하세요. 일형식 춤췄다. 그럼 얘는 뺄 수 있지. 분사 구문. Having no time. 뒤에 완벽하지. 뺄 수 있지. 분사 구문. 오케이. 현재 분사 썼고요. I read a novel. 내가 소설책 읽었어요. 의자에 앉아서 동시동작이네, 이거는. 동시동작. 뭐뭐 하면서. 이거는 얘들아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죠. 이건 이유네. 이거는 빗속에서 노래하면서 뭐뭐 하면서 동시동작. Listening to music. 음악 들으면서 분사구문 하면서 동시동작. Talking on the phone. 전화하면서 동시동작. She was playing. 이거 용법 물어본 거네. 요 쓰임은 용법. 즉 해석 방식 다른 거 골라라 하니까 정답 2번. 오케이. 자, 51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51번은요. 오랜만에 보는 거네요. 집중해 볼게요. 필기 넣을게요. 볼게요. 내가 들었어. 지각동사죠. 뭐를? 그 소년이 뭐 하는 걸 들었어요? OC 하는 걸. 소년이 노래 부르는 거죠. 둘의 관계 체크해 볼게요. 이 부분에 잡힌 게 뭐예요? 현재 분사구. 현재 분사구가 잡혀 있죠. 기억나요? 지각동사는 OC 자리에 누굴 쓸 수 있다? 현재 분사 또는 누굴 쓸 수 있다? 동사 원형 쓰는 거죠? 오케이? 뭐 했을 때? 교실에 들어갔을 때 그 소년이 엄청 큰 소리로 노래 부르는 거 내가 들었다 이 얘기죠. 한번 볼까요? She took care of a crying baby. 이거 전치 수식하는 거죠. 우는 중인 애기. 현재 분사인 거 맞죠? 그 다음에 내 취미는 뭐뭐이다? 이렇게 잡아주세요. 보어 자리인 거죠. 누가 들어왔어요? 문장 성분이 되려면 얘들아 동명사 구라고 쓰셔야 되겠죠. 뭐뭐 하는 것, 사진 찍는 것이고요. 그들이 끝마쳤어요. 뭐뭐 하는 것을 펜스에, 울타리에 페인트 칠하는 것을 문장 성분이니까 동명사 구겠죠? 뭐뭐 하는 것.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해요. 뭐가? 뭐가 필요해요? A running machine. 이거 이렇게 꾸미나? 얘들아. 그러면 이거 꾸미면 해석해볼까? 달리는 기계? In order to lose weight, 살 빼려고 달리는 기계가 필요해. 완전 무섭지? 호러 movie야. 그치? 이거 용도인 거죠. Running machine. 즉, 용도면 얘들아 동명사라고 했던 거죠. 그 다음에 he gave up. 그가 뭐 했어요? 포기했어요. 뭐를? 축구하는 것을요. 뭐 때문에? 사고 때문에. 요것도 똑같죠. 목적어 자리니까요. 아, 2, 3, 4, 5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동명사 해서 다 문장 성분이 됐던 거고 우리 현재 분사 잡힌 거 1번 정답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거 볼게요. 자, 72번, 74번 해보도록 하죠.
자, 어법상 이상한 거 찾아라. 두 개 골라라. 라고 돼 있네. Being fine, they went on a picnic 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서 fine이 좋은이란 뜻인데요, 얘들아. 그들이 좋아서 소풍 갔다 이걸까? 날씨가 좋으니까 소풍 갔다 이거겠죠. 이해돼요? 날씨 맨날 그래, 얘들아. 소풍 얘기 나오면 날씨 좋아 이거 나오거든요. 혹은 날씨 안 좋아서 소풍 못 가. 맨날 이거야. 그럼 여기에 fine 잡힌 거는 날씨니까 비인칭 주어 it을 써줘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뭐라고 써야 된다? It being fine인 거야. 원래 문장을 써보면요. As it was fine 이렇게 써있던 거죠. Was가 being으로 바뀌고 fine 그대로 내려오고 it 살려야 되겠죠. 다르니까. 오케이. Tired. 피곤했대요. 누가? 얘들아, tired pp를 보는 순간요. 앞에 being 생략이 떠오르셔야 돼요. 그러면 as he was tired 였겠죠. 그가 피곤했기 때문에 일찍 잤어요. 됐죠? 그 다음에 hit by a car. 이거 pp죠. 똑같아요. being 생략인 거죠. 그러면 차에 의해서 치였다 이 얘기죠. pp. 누가? 그가. 그러니까 그가 was taken. 데려다 진 거죠. 어딜로? 병원으로. 이렇게 들어온 거죠. 그 다음에 writing in a hurry. 서둘러서 썼대요. The report가 가지고 있어요. 많은 오류들을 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그러면 서둘러서 쓰여졌기 때문에 이거죠. 느낌 왔어요? 뭐가 문제인 것 같아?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Write가 자타? 응, 타동사. 목적어 빠진 거. Written in hurry 라고 써야 되겠죠? 이렇게. Not being rich. 요거 원래 부사절로 쓰면 뭐라고 써야 될까요? 부자가 아니라서 차 못 사. 이 얘기겠죠? 이유죠. As I wasn't rich. 이거였겠죠. 이렇게 하면 not 부정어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 was는 시제 똑같으니까 being으로 돌렸던 거 보이셔야 돼요, 얘들아. 오케이? Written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거 풀어볼게요. <laughs> 끝까지 풀지 않아서 이게 마지막 번호가 된 거지. 자, 74번 풀어보도록 하죠. Raining hard. 얘들아, 비가 엄청 온대요. 주어 뭐였을까? 날씨니까? 옳지. 틀린 거야. Given a sandwich, he looked hungry. 맞을까 틀릴까? 그가 배고파 보여요. 샌드위치를 받았어. 앞에 being 생략이죠. 이렇게? PP죠. 이렇게. He was given a sandwich. 뭔 소리냐면 4형식은 수동태 되면 DO는 남아있잖아. 그치? 맞는 거야. 됐어요? 그 다음에 ask to explain my mistake. 얘들아, ask가 몇 형식 동사?
자, 3형식 가능. 그리고 4형식 가능, 5형식도 가능이지. 여기 근데 to 잡혀있지. 몇 형식 같아? 5형식이지. Ask 목적어 to, OC 자리에 to 쓰는 거잖아. 목적어한테 to 하라고 요청하다지. 여기 목적어 있나요? 없죠. 수동 being asked. 그럼 요청을 받은 거야. 누가? 내가. 내가 내 실수를 설명하도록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되게 불쾌해졌어요. 됐죠? After finishing my homework. 잡아볼까요? 접속사 살아있는 거 가능한 거지, 얘들아. 이거 보시고 혹시 전치사의 동명사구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분사구문에서 접속사 살린 거에다가 주어는 똑같아서 빠진 거야. 그 다음에 목적어 잡혀있으면 능동이라 그랬죠? 오케이? 그러니까 finishing 잡힌 거야. 올바른 거죠. Covering with snow. 눈으로 덮여진이겠죠. 산이 S2, 산이 S1 같으니까 빠진 거고 뒤덮여진 거니까 PP로 being covered. Cover 뭐뭐를 덮다라는 타동사라서요. Not loved as a singer in Korea. 한국에서 가수로서 사랑받지 않았어. 그녀가 원했어요. 자, 제가 한국에서 사랑받지 않았어. 그래서 그녀가 미국으로 떠난다고? She wanted to leave for America. 미국으로 떠나길 원했어요. 한국에서 사랑받지 않아서? 한국에서 사랑받지 않아서 미국으로 가길 원했어요. Not loved. 요거 맞을까? Being 생략. 그지? 그 다음에 주어 she이겠죠? 똑같으니까 생략. 된 것 같은데 정답 몇 번? 하나, 둘, 셋, 넷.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